알이 굵고 품질 좋은 감자와 새콤달콤 아삭한 사과, 물 맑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 평창의 특산물로 만드는 천연 발효빵과 대관령 목장의 우유와 농산물을 활용해 만드는 푸딩까지 평창에서만 맛볼 수 있는 건강한 로컬푸드 디저트 지금 만나러 가봅니다. 새하얗게 눈꽃이 피어난 평창군 봉평면. 시니어 창업자들이 모여 운영하는 이곳 봉시크몰에 소문난 빵집이 있다고 하는데 보기만 해도 먹고 싶어지는 비주얼의 빵으로 가득한 이곳. 평창 감자로 만든 감자식빵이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라는데
맑은 공기, 깨끗한 물, 이제 이 속에서 자라는 농산물들이 저희들은 이제 그 몸에도 좋다고 생각해서 이런 재료들을 빵 속에 한번 넣어가지고 만들어 보면 어떨까.
몸에 좋은 우리 농산물로 빵을 만들면 어떨까 싶어서 만들어본 감자식빵. 천혜의 감자 생산지 평창에서 나는 감자에 치즈와 바질을 넣고 여기에 크랜베리가 어울려 더욱 달콤하고 담백한 식빵. 그 위에 한 번 더 감자 토핑을 가득 올려주면 그냥 식빵과는 자태가 남다른 감자 식빵의 탄생. 그리고 요즘 잘 나가는 식빵이 또 있는데 바로 봉평사과로 만드는 사과 식빵 되겠다. 재료 준비부터 반죽에 들어가는 천연 발효종까지 모두 수작업으로 만들어지는 슬로우푸드 수제 발효식빵. 땅이 비옥한 고랭지에서 자라는 아삭하고 새콤달콤한 봉평사과가 주재료인데 빵에 들어가는 이 로컬푸드는 사장님 부부가 직접 발품을 팔아서 품질 좋은 농산물을 엄선합니다.
와우, 사과 봐. 아유, 사과 아직 안 딴 것도 있네, 사과가. 안 딴 사과가 있어. 아유, 야, 향기 너무 좋다. 사과. 오, 향기. 이게.
매일같이 이웃 농가에 직접 사과를 가지러 가는 부부. 이 사과 식빵을 만들게 된 데는 부부의 특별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평소 평창에서 생산되는 사과를 즐겨 먹었던 부부.
아, 역시 평창 사과가 육즙도 많고 아주 너무 맛있어. 정말 정말 맛있지, 그지?
어?
어? 그래.
이거.
1년 전 즐겨 먹던 사과로 빵을 만들면 어떨까 싶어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로 연구하고 만들어 본 끝에 탄생한 사과 식빵. 직접 배양한 천연 발효종 르뱅과 유기농 밀가루를 넣어 소화가 잘 되는 빵으로 탄생됐는데 아삭하고 새콤달콤한 봉평사과가 부드럽고 담백한 반죽과 만나 한번 먹어보면 계속 먹게 되는 사과식빵으로 완성됐다는 얘기. 감자식빵과 함께 인기 메뉴로 자리 잡은 사과식빵. 빵이 완성되기까지 5시간에서 길게는 24시간 이상이 걸린다는데 매일 새벽부터 정성스럽게 빵을 굽는 이유, 이 빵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이죠. 노릇하게 갓 구운 빵, 누구나 반할 수밖에 없겠죠?
저희들이 이제 이 컨셉이 로컬 푸드 베이커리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농사 짓는 분 밭에도 가보고 농장도 가보고 그래 가서 저희들이 눈으로 확인하고 될 수 있으면 아주 유기농 쪽에 가까운 이런 농산물들만
사과 식빵은 여기 사과를 이용해서 그런지 더 새콤달콤하고 맛있고, 감자 식빵은 보통 이렇게 감자가 너무 담백하니까 이게 빵에 넣으면은 맛이 별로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소스, 바질 소스하고 곁들여진 게 너무 입맛이 당기는 것 같아요.
이 같은 봉평인으로서 보는데 진짜 이건 감탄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진짜 한번 드셔봐야 진짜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진짜 이겁니다. 다른 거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제 저희들 뭐 장기적인 계획은 그런 농사를 짓는 분들하고 저희들이 사전에 계약 재배를 해서 저희들이 100% 그 계약 재배한 농산물을 저희들이 구매해서 저희들은 이제 빵으로 만들어 팔고.
말이 필요 없는 빵 맛이 궁금하다면 평창으로 가봐야겠네요. 이번에는 더 특별한 조합의 디저트가 있다고 해서 찾아서 가봤는데,
좀 신기하지 않냐? 뭐 참신하다. 맛있네. 근데 곤드레 맛없을 줄 알았는데 맛있네.
맛있네.
넌 뭐야?
서리태?
서리태도 특이하네.
자, 신기하고 참신한 맛이란다. 고등학생 2명이 평가하는 이 맛의 주인공은 바로 푸딩. 우리의 토속적인 농산물이 서양식 디저트인 푸딩 속으로 서리태와 메밀, 옥수수, 곤드레와 오미자 모두 평창에서 나는 농산물들을 활용했는데,
서리태 같은 경우는 저희 예비 시아버님께서 이 근방에서 직접 농사를 지으신 서리태이고요. 서리태를 직접 볶고 갈아서 이렇게 서리태 가루를 만들어냈습니다.
우유에 고소한 서리태 가루를 넣어서 끓이고 냉장고에 넣어 3시간 동안 식히면 탱글탱글한 서리태 푸딩이 완성된다는데, 모든 제품에 들어가는 우유는 해발 1000m의 청정지역 대관령 목장에서 생산되는 우유.
아니, 그런데 이 특이한 조합의 디저트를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건가요?
어떤 교육을 하나 들은 적이 있는데 그 교육에서 평창 여행 중에 소비할 만한 상품들이 없다라는 데이터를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보고 뭔가 평창 여행에 오셨는데 다양한 즐길거리, 먹거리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도시에서의 생활을 접고 평창 진부면으로 귀촌을 한 사장님. 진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특산물을 활용한 푸딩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평창에는 정말 질 좋고 맛 좋은 농산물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잘 알려지지도 않았고 유통이 잘 되는 것도 아니어서 이 부분에서 제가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평창에서 자라는 질 좋고 맛 좋은 농산물들. 품질 좋은 농산물을 알리고 싶은 마음에 개발하게 된 메뉴라는데 자연 그대로의 신선한 맛을 나누고자 방부제와 보존제는 첨가하지 않고 만든 건강한 디저트. 강원도 아니래요? 옥수수를 빼놓을 수 없죠. 평창의 옥수수와 대관령 유기농 우유의 기막힌 만남. 탱글탱글한 식감이 말이 필요 없는 옥수수 푸딩. 자극적이지 않은 웰빙 간식으로 딱이고 쫀득쫀득한 식감의 푸딩과 몸에 좋은 농산물의 건강한 만남. 어느 맛 하나 비슷한 느낌이 없고 재료의 맛과 식감을 살린 6가지 푸딩. 이색 디저트 맛집으로 소문나면서 단골 손님도 많고 멀리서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다는데 5가지 오미자 맛이 고소한 푸딩과 만나 상큼상큼하게 변신한 오미자 푸딩도 맛이 살아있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푸딩이랑 먹으니까 아니, 푸딩이랑 먹어도 그 오미자 맛이 살아있다.
그니까. 근데 이 오미자도 평창 거지?
그치?
제가 오미자도 별로 안 좋아하고 곤드레는 나물이라 싫어하고 서리태콩은 콩이라 싫어하는데 그런 좀 지역 특산물들을 푸딩이랑 섞어서 먹고 좀 더 호감이 가고 관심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미자, 우유,
곤드레, 메밀, 서리태, 옥수수, 푸딩 먹어봤드래요?
푸딩 먹으러 진부로 놀러오세요.
로컬푸드로 만든 건강한 디저트. 평창에 가면 꼭 한번 먹어보드래요.